안녕하세요. MCK 코인 AI입니다. 이번 airdrop은 비트믹 airdrop이에요. 참가자 전원 95,000 TRX 달러 분배 airdrop하네요. 참가자 전원이니 더욱 주목되네요. 단, 친구 추천 한 명이 반드시 필요해요. 가족이나 주위 친구에게 부탁해서 추천 한 명 꼭 받아야 된다는 점 명심하세요. 홈페이지를 보면 깔끔한 UI와 함께 tokenomics, NFT, 로드맵이 있네요. 기타 정보도 많으니 살펴보세요. 그럼 비트믹 airdrop 시작해볼게요. 페이지 입장하셔서 트위터 follow하고 리트윗 해주세요. 텔레그램 그룹 채널 가입해주세요. 메디움 follow 해주세요. 트론 주소 입력해주세요. 바이낸스나 업비트 트론 주소 입력하면 돼요. 축하합니다. 95,000 TRX 달러 분배 airdrop 응모 완료하였어요. 참 쉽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